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클래스 이백 AMG 라인 모델이고요. 차량 컬러는 그라파이트 그레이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가격 육천오백구십만 원, 사기통 이천 씨씨 가솔린 모델입니다. 출력은 이백사 마력이 나오고 있고요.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스타로고 패턴의 AMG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단 범퍼도 이런 식으로 스포티하게 AMG 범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휠 보시게 되면 십팔 인치 별 모양의 파이브 스포크 AMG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면부 디자인 보실 건데요. C클래스 이백 모델은 이제 후륜 구동으로 포매틱 사륜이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 테일 램프, 그다음에 AMG 라인답게 이런 식으로 범퍼에 포인트로 스포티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각형 머플러 팁. 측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가장 인기 있는 컴팩트카 모델로서 남녀노소 구분 짓지 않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운전석을 열게 되면 가장 먼저 보이는 도어 트림, 이런 식으로 저희 C클래스는 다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고급스러운 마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스피커는 기본 스피커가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뒷좌석이고요. 뒷좌석도 컴팩트한 모델이지만 전혀 성인 남성도 탑승하기에 좁은 공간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브라운, 블랙 브라운 투톤 시트입니다. 실내를 탑승하게 되면은 AMG D컷 핸들 보실 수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버튼들 다 들어가 있고, 순정 티맵 내비게이션, 이십오 년식부터 들어갔던 송풍구 ambient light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요. 무선 충전과 이제 컵홀더. 실내 탑승해 봤는데요. 뒷좌석입니다. 어, 무릎 공간은 이런 식으로 한 개 이상 정도 공간이 나오고 있어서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트렁크 보시게 되면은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있고요. 뒷좌석 폴딩 시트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하부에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